예, 안녕하세요. 상상초월 이쌤입니다. 오늘 배우실 곡은요, 신유의 노래 신곡 오르락 내리락인 노래가 새로 나왔습니다. 어, 작곡자가 보니까 알고 보니 혼수상태 김지환 작곡으로 되어 있네요. 알고 보니 혼수상태, 이런 친구들은요 벌써 이름부터가 젊은 친구 이름이 나지 않습니까? 젊은 친구들이 젊은 감각으로다가 만든 노래가 되겠습니다. 오르락내리락. 벌써 노래방에는 금연과 태진이 다 들어갔고요. 어, 이 신유는 목소리가 슬프기 때문에 경쾌한 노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오르락내리락 처음으로 경쾌한 노래를 발표했네요. 이 노래가 쉬우면서도 아주 배우기 쉽고 노래가 경쾌합니다. 어, 여자 음정은 D키 라장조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악보는 라장조로다가 그려져 있습니다. 어, 우선 먼저 신유의 원곡을 한번 듣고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곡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움츠려 있지만 마라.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당당히 살아가 보자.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예, 이렇게 해서 일절을 들어봤습니다. 아, 근데 그 독특하게 전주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비발디의 사계 중에서 어, 봄을 갖다가 샘플링해서 앞에다 놓네요. 아유, 그 트로트에다가 또 그 클래식을 갖다 접목을 시키니까 아, 또 색다른 맛이 나네요. 그 한 십여 년 전에 가수 이현우가 부른 노래, 예, 헤어진 다음 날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에 보면은 비발디의 사계 중에 겨울이 들어갔는데, 아, 그 노래는 굉장히 슬프지만 겨울은 그 차분합니다. 그 비발디의 사계가. 근데 이것은 봄은 뭔가 생동감이 넘쳐야 되, 되기 때문에 에, 봄이란 그 클래식 비발디 노래를 갖다 여기 삽입을 시켰습니다. 한번 전주만 한번 들어보죠. 빰빠밤 빰빰빰빠바밤 빰빠바바빠빰 빰빰빠바빠빠빠 오르락 내리락. 예, 이렇게 해서 앞에 비발디의 사계 봄을 넣으니까 아, 또 색다른 맛이 나네요. 자, 그러면요, 어, 이제 한 소절씩 이제 들어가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정박자로 들어가네요. 앞에 쉼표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 첫 음부터 굉장히 이제 고음으로다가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그 뒷부분에 다시 또 오르락 내리락이 또 나옵니다. 아, 중간이 에라 소리가 작아요. 에, 노래 형태를 여러 가지로 보게 되면은 처음에 조용히 노래를 시작하는 형태의 노래는요, 전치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끝나는 부분에 클라이막스가 들어간 부분이 있는 노래는 후치형이라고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중간에 클라이막스가 들어있는 노래는 입산형이라고 얘기하고, 어, 이 오르락 내리락은 그 앞 도입 부분에도 고음이 있고 클라이막스가, 뒷부분에 클라이막스가 있고 중간 부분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앞부분, 뒷부분 양쪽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병렬형 형태의 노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고음을 갖다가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불러주시면은 중간에 낮은 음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부분 한번 정박자로 시작되는 거니까 한번 가보죠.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자, 오르락 으르락은 같죠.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보면. 아, 여기서 한번 꺾인 목이 있네요. 자, 여기는 어, 팔 번 음표 두 개인데 사면 꺾은 목으로다가 보오면 보오면으로다가 한번 꺾은 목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보면. 자, 세상을 살다 보면 또 발음을 세상을 약하죠. 여기서 어, 시옷 발음을 하나 더 주세요. 근데 뒤에도 시옷 발음이 있죠. 이런 걸 보통 이제 우리는 중철 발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시옷 발음을 하나 더 줘서 강하게 세상을 살다 보면 이렇게 가시면 훨씬 더 노래가 아, 강한 느낌이 납니다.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보면 짧게 꺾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자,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야, 야는 상향 진행으로다가 파에서 라로다가 올라가죠. 야, 자, 밴딩을 해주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자, 이 부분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계속 반복되죠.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여기서 내려오죠. 살다가 지칠 때면, 자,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보자. 한번 살짝 꺾어주시고요. 사면 꾸밈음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내리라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자, 이제 여기부터 이제 쉼표가 등장합니다. 반박자 밟은 쉼표 있죠? 밟은 쉼표 있죠? 으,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하나 둘 셋 넷. 아, 점 사 분 쉼표가 또 등장했네요. 점 사 분 쉼표 나오게 되면 바로 뒤 음표는 팔 분 음표라고 했죠. 자, 여기서 쉬고 아주 편하게 쉬시면 되겠습니다. 쉬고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자, 쉬고 누구나 똑, 똑 잡으세요. 또 옥, 옥이란 내성범을 하나 더 넣으세요. 또, 또 옥. 자, 기역은 빼시고 또 옥같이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여기서도 반박자 쉬고 들어갑니다. 쉬고 반박자 쉬고. 여기서부터는 계속 쉼표가 나오네요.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형 꾸밈음으로 꺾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쉬고 움츠려 있지만 마라 만 마라 라. 자, 계속 꾸며주시죠. 마, 안 내성 모음, 마, 아 내성, 아라는 내성 모음 하나 주시고 라, 아 내성 모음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쉬고 움츠려 있지만 마라 라 라. 들어보실까요?
움츠려 있지만 마라.
자, 움츠려 있지만 마라. 여기서 끄면 이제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주어진 인생이라면
자, 움츠려 있지만 마라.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니죠. 더인, 어, 다음 페이지가 맞네요. 자, 어차피 쉬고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자, 한 박자 반 쉬고 쉬고 어차피 넘어야 할 쿵 한 박자가 나오네요. 사 분 쉼표 쿵 산이 아니더냐 더냐. 여기도 사면 꾸미몸 지켜주시고요. 산이 아니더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당당히 살아가 보자. 자, 당당히 여기서도 사 분 쉼표 쉬고 당당히 살아가 보자. 자, 사 분 음표 정확히 소리 내주셔야 됩니다. 살아가 보자. 다시 나오죠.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발음 강하게 중철 발음으로 세상을 살다 보면, 삼형 껌끝목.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예, 이렇게 해서 일 절이 마무리됐습니다. 아, 노래 쉽죠. 여기 오르락내리락 이 부분은 앞부분에서 이미 배우셨던 건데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아, 이렇게 돼서 정상을 바라보면서 해서 되돌이표로 다시 이제 앞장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자, 이제 간주가 나오고서 다시 어디로 가냐? 예, 누구나 세뇨 표시로 오죠. 예, 여기로 짜짜짜짜라짠 비발디 사계입니다. 짜짠짜짠짜짠 짠 짜짜짜짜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자, 쉬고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라면 움츠려 있지만 마라. 자, 다음 장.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당당히 살아가 보자. 자, 하나 둘 셋 넷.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정상을 바라보면서.
자, 맨 마지막에 보자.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자, 여기서 다릅니다. 정상을 바라보면서. 마무리는 다르죠. 정상을 바라보면서. 자, 보자 보세요. 시까지 올라가죠. 근데 여기서는 보가 팝니다. 아, 많이 올라가죠. 차이가 많이 나죠. 정상을 바라보면서. 여기 위에는 저 정상을 바라보면서, 밑에는 정상을 바라보면서. 예, 마무리는 다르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래가 굉장히 쉽네요. 자, 이 정도면요, 뭐 금방 배우실 겁니다. 자, 그러면요, 앞장으로 한번 넘어가서 이제 이 제 노래를 마지막으로 한번 들으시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듣고 가십시오. 예, 오늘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노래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움츠려 있지만 마라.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당당히 살아가 보자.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선유로 와서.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움츠려 있지만 마라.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당당히 살아가 보자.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정상을 바라보면서.